무속인들이 관련돼서 서적, 책, 특히 이제 무속인들이 어떤 신을 모시고 무당을 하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무속인들이 유튜브 영상, 네이버, 블로그, 카페 이런 데에서도 저 하늘의 옥황상제는 우주를 주관하고 천지를 주관하고 마치 기독교 성경책에 나오는 하느님처럼 태초에 하느님이 계셔서 이 우주를 창조하고 뭐 이것처럼 옥황상제가 뭐 신들의 뭐 최고신이고 높은 신이고 뭐 이따위 소리들을 하는데, 나는 그런 말을 하는 무당들이 진짜 진짜 이 옥황상제에 대해서 뭘 알고 떠드는 건지, 그러면서 자기는 천신제자래. 자기는 천신제자. 자기는 천신제자고 무당은 조상신을 받아서 모시는 조상제자가 있고 천신제자가 있고 이렇게들 아가리들을 털어대는데, 지금 진짜로 무당이 되신 분들은 이 천신이 도대체 뭐냐. 천신이 우리가 말하는 이런 옥황상제나 백마신장이나 뭐 산신이나 용신이나 뭐 자연신, 뭐 바람신, 구름신, 비신, 뭐 용신이라고 그래도 또 바다도 용이죠. 바다도 용신, 강물도, 또 여러분 집집마다 있는 우물도 용신이고, 그럼 어떤 신을 용신이라고 할 거냐. 또 산신도 마찬가지야. 산신도 뭐 지신도 도당신도 터주신도 이게 다 산신이란 말이야. 산신. 그럼 산신도 태백산이냐 백두산이냐 일월산이냐 월출산이냐 지리산이냐 계룡산이냐, 어느 산신을 받을 거냐, 어느 산신. 이래놓고 이게 자기들은 천신제자라고 해. 천신제자라고. 근데 일반인들, 무당이 안 되신 분들이나 무당집에 손님으로 다니시는 분들도, 무당집에 그냥 한 번 두 번 다니시는 분들은 이렇게 천신이라면 이게 속을 수 있어요. 속을 수 있어. 근데 여러분이 직접 내가 무당이 됐다든지, 아니면 내가 무당집에 정말로 단골로, 무당집에 단골로 다니면서 내가 굿도 해보고 그 무당 선생님들하고 깊은 대화도 해보신 분들은 이따위고 이거 없다는 걸 알잖아. 옥황상제 없이 그 무당 선생님들이 대화를 하다 보면 우리 할머니가, 니네 할머니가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야, 너 내일 모레 이사간다. 옥황상제가 너 이사한대더라.
야, 너 그 남자하고 헤어지래. 옥황상제가 헤어지래. 미친년 지랄하네. 그럴 거 아니에요. 아, 이거 뻔한 얘기인데, 뻔한 얘기. 뻔한 얘기인데, 아직도 많은 무당 유튜브에서 네이버 블로그 카페에서 나는 천신제자고 다른 사람들은 조상제자래. 그 나는 천신제자인데 그 중에서 제일 높은 이 옥황상제를 모시고 있대. 이 등신들이 이게 옥황상제가 뭔지는 아냐고 진짜로. 옥황상제라는 거는 이 지구상에 옥황상제라는 것이 등장한 게 중국의 역사에서도 송나라 때 등장한 송나라. 그 이전에는 옥황상제 개벽 따위가 이 지구상에 이름이 없단 말이야. 이름. 이거는 이름이야. 이름, 이름, 이름. 이게 흔히 말하는 여러분들이 말하는 명패란 말이에요. 이 옥황상제라는 이름이 지금 중국에서 옥황상제를 못 알아들어. 이거 못 알아들어요. 지금 이 옥황상제라는 이름을 이 땅에 대한민국에서나 옥황상제라고 하지, 이 중국에서는 옥황대제라고 해야 하나. 대제. 옥황대제라고 해야 돼. 지금 한국에서는 옥황상제죠. 이 대만만 가봐. 대만만 가면은 현천상제라고 하죠. 현천상제. 옥황상제라고 못 알아듣는다니까. 이게 제 말이 아니라 여러분들 주변에 지금은 조선족들도 있고 대만에서 아무나 안 나는 분들 많이 있으니까 물어보세요. 조선족한테 중국에서 옥황상제라면 못 알아들어. 위향 따디 그래야 돼. 옥황대제라고 알아듣나. 당장 대만에만 가보세요. 대만에만 가 옥황상제라면 못 알아. 그 어떤 개벽닭이야. 현천상제가 해야 돼. 현천상제. 아득하고 그 검은 하늘에 저 하늘에서 있는 상제라고 해야 알아들어. 옥황상제라 못 알아들어요. 이 옥황상제가 높은 신이고 천시고 나는 옥황상제를 모셔놓고 있는 내가 높은 신을 만이고 천신제자다. 미친 무당들이야. 미친 무당들. 이런 무당들한테 여러분들 속으면은 인생을 망치는 거야. 그리고 간혹 보면은 자기는 부처를 모시고 있대. 부처를. 물론 나도 신당에다가 지장보살을 모셔놓고 있어요. 근데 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까지 앞으로도 영원히 저 지장보살은 그냥 얼굴마담이다. 그래. 얼굴마담. 우리 민족이 불교라는 것이 이 땅에 들어온 지 근 2000년이 넘어요. 2000년 가까이 돼. 그 2000년 가까이 되는 그 시간 동안에 그냥 부처라는 하나의 상징적인 존재가 여러분들 가슴 속에 늘 있기 때문에 나도 그냥 얼굴만 다 모르 지장보살 하나 내 신당에 모셔놨는데 지장보살이 나한테 아무것도 안 해줘. 지장보살이 뭐 지옥에 있는 뭐 조상들을 건져, 지옥에 있어야지 건지지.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또 이 천신제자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주로 꿈이나 화경으로 볼 때 이렇게 꽃갈 쓴 할머니, 그 다음에 빨간 옷 입은 할아버지, 지팡이에 수염 긴 할아버지, 장군님 칼을 들고 오방기 들고 이런 형상들을 꿈으로 보든지 아니면은 내 화경으로 보든지 기도 중에 눈 감고 있으면 봐. 이걸 또 천신이라 그래요. 그래놓고 그 뒤에 뭐라, 불사 할머니, 산신 할아버지, 도사 할아버지, 장군 할아버지, 신장 할아버지, 대신 할머니 이렇게 말하는데, 이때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게 붙는 거는 우리 할머니가 우리 할아버지가 불사처럼 그렇게 하얀 옷을 입고 우리 할아버지가 산신 같은 모습으로, 우리 할아버지가 어느 때는 호랑이도 타고 우리 할머니가 용도 데리고 우리 할아버지가 학도 타고 우리 애기씨가 거북이 등허리도 타고 이렇게 온단 말이야. 어느 경우에는 우리 집에 소가 들어오기도 해, 개가 들어오기도 해, 돼지가 들어오기도 해. 이거 다 조상신의 모습이야. 조상신의 모습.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간혹 꿈에서 부처를 봤다고, 부처를 봤다고 나는 부처를 모시고 또 부처가 신으로 들어왔다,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무당들이 있어요. 그런 소리를 하는 무당이 있단 말이야. 제발 대한민국의 무당들이 이 천신제자라는 말을 쓰면은 무조건 이건 사기꾼인 줄 알면 돼요. 이 천신제자가 도대체 어디 있어, 천신이. 아니 옥황상제가 할 일이 없어서, 그러니까 다른 말 다 필요 없어요. 내가 천신제자라, 천신제자라고 하는 사람들한테 가서 여러분들이 점을 볼 때 여러분들이 내년에 이사를 가든지 삼재가 들었든지 여러분들이 관재가 있든지 뭐 해야 된다고 할 때 그 무당이, 야, 내가 모신 우리 옥황상제가 그러는데 너 저 남자하고 헤어지래, 너 내년에 이사하래, 너 내년에는 대학교, 네 아들 내년에 대학교 간대 못 간대, 이러면은 여러분들이 그 신뢰가 가겠냐고. 옥황상제가 그랬다고 하면은 신뢰가 가겠냐고요. 거기다가 나는 높은 천신이 와서 너한테 점을 봐줘. 나는 바람신이 점을 봐줘. 구름신이 점을 봐줘. 야, 내가 보니까 너 태백산, 내는 지금 오늘은 태백산 산신이 말하는데 너한테, 내가 오늘은 너 계룡산 산신이 너한테 얘기해 주는데, 나는 저 동해 용왕이 너한테 말해주는데, 이러면 여러분들이 그 무당을 믿겠냐고. 저 미친년 지랄하네 그러지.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천신제자라고 하면은 그저 헬렐레 해가지고 거기에 넋이 빠져 있냐고요. 대한민국에 나는 천신제자다 라고 말하는 무당들은 100% 거짓말쟁이 아니면 사기꾼이에요. 그리고 아니면은 정말로 무식해서 지가 옥황상제 존재가 뭔지 모르는 것들이야. 제발 여러분들 이런 말에 속지 마세요. 이런 말에 속으면 큰일 나. 인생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져요. 인생 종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제가 정말로 지가 천신제자라고 떠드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그러면 점을 누가 봐주십니까? 그렇게 물어보세요. 당신 점 볼 때 누가 점 봐요? 그러면 난 옥황상제가 점 보지. 미친년 지랄하네. 나는 바람신이 점 보지. 그럴 무당이 없어요. 우리 불사할머니가 보지, 우리 할머니가 보지, 우리 대신 할머니가 보지. 최소한 그렇게라도 얘기해. 근데 작두장군이 저 안 본다. 이렇게도 안 해. 나 우리 동자 애기씨가 보지. 우리 불사할머니가 보지. 그럼 그 불사할머니가 천신이야? 천신이냐고 물어보여요. 그 네 불사할머니가 천신이야. 네 불사할머니가 점을 봐주고 네 대신 할머니 점을 봐주면 그 할머니가 네 할머니냐 저 하늘에 옥황상제 마누라냐 한번 물어보시라고. 제일 간단한 답이잖아요.